누가 양말을, 어우, 냄새. 누가 양말 여기다 버려놨어. 안녕하세요, 서은이 엄마예요. 짠! 오늘 핸드폰 케이스를 샀어요. 망망! 강아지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화난 강아지. 사실은 토끼랑 곰 케이스를 갖고 싶었는데 다 팔렸대요. 아쉽지만 그래도 강아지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리 이 양말을 가지고 곰과 토끼 핸드폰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 조이퐁!
Toy.
짠! 오늘은 곰과 토끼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어봤어요. 와, 너무 귀엽죠? 와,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어디서 자꾸 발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아, 냄새! 아우.